안녕하세요. 디아나 아줌마예요. 오늘 할 요리는요, 닭고기 가지고요. 근데 그 이름이요, 꼬르동 블루예요. 재밌죠? 꼬르동 블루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프랑스의 유명한 요리학교가 생각나시죠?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 요리를 배울 때 꼬르동 블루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꼬르동 블루야? 이랬더니 그냥 꼬르동 블루라고 우리는 불러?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 꼬르동 블루인지 한번 찾아봤더니요, 이 음식이요, 음, 꼬르동 블루, 푸른색 리본이란 뜻인데요. 프랑스 혁명 전에 그 기사단들이 아마 여기다가 푸른색 리본을 달고 있었나 봐요. 근데 기사단들이 먹던, 즐겨 먹던 음식 중에 하나였대요. 그것이 지금까지 전해 내려와서 꼬르동 블루라고 그렇게 이름 불려지고 있다고 그래요. 내용은 간단해요. 저희 이렇게 저는 오늘 닭고기 안심을 준비했거든요. 근데 이거 안심 아니더라도요, 닭살을 이렇게 잘 펴가지고 그 사이에다가 치즈나 또는 햄이나 또는 시금치 넣으셔도 돼요. 그거 넣고요, 이렇게 딱 아물어 가지고요, 밀가루, 계란, 빵가루 넣고 우리 돈가스 튀기듯이 그렇게 튀기면 끝나는 거예요. 너무 쉽죠? 그러는데요, 튀길 때 어, 저희가 왜 새우를 튀길 때는 기름을 많이 넣고 새우를 퐁당퐁당 넣잖아요. 근데요, 이 돈가스, 독일 사람들은 이거를 슈니첼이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꼬르동 블루도 마찬가지고요. 너무 기름에다 퐁당퐁당 넣기보다는 기름이 좀 넉넉하게 지진다, 이런 느낌이면 될 것 같아요. 해볼게요. 닭고기가 이렇게 있으면, 자, 반을 한번 이렇게 갈라주시고요. 이렇게 랩을요, 이렇게 놓고 랩을 이렇게 넣으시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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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드려 보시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쫙 펼쳐지거든요. 자, 소금, 후추 살짝 뿌려주시고요. 그러면요, 집에 어떤 햄이나 아무거나 있으시면 돼요. 저, 저는 집에 보니까 이런, 이런 이 프로슈토가 집에 있어가지고요, 그냥 이것 가지고 응용을 해보려고요. 햄 이렇게 넣으시고요. 치즈를 넣고요. 이렇게 덮어보세요. 자, 보이시죠? 그러면요, 밀가루, 계란, 빵가루.
빵가루 저는 그냥 식빵을요, 어, 커터기에다가 그냥 돌려서 갈았어요. 곱게. 자, 손으로 이렇게 좀 꾹꾹 터지지 않게 눌러주시고요. 기름 온도가 너무 센 데로 하지 마시고요. 조금 꾹꾹 누르셔가지고 꼬르동 블루하고 먹으면 좀직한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어, 여러분 슈퍼에 가시면 이렇게 요구르트 있잖아요. 요플레 같은 거요. 요구르트 이렇게 넣으시고 소금 조금 넣으시고요. 달지 않은 거요. 후추 조금 넣으시고요. 개운한 맛 들게요. 레몬 체스트. 레몬즙을요, 요렇게 이렇게 한쪽에다가 이렇게 깔아 놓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놓으시고요. 한쪽만 놓으시고요. 레몬 이렇게 썰어 놓을까 봐요. 이름이 꼬르동 블루예요. 닭고기 요리인데요. 가정에서 한번 해 드셔보세요.